포가튼 화이티 호른즈로 들어갑니다. 레온의 소울은 무려 오십일 개나 있습니다. 자, 포가튼 화이티 호른즈. 과연 레온의 소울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 것인가? 아니, 지금 딱 보니까 땅속에 지금 하나가 들어있네요. 그렇다는 것은 이 친구를 먹으라는 소리. 자, 요렇게 먹어주면은 레온 소울이 있더라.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면 요렇게 레온 소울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 저기 뭐야, 그 뭐지? 그 그거 뭐였지? 우리 그거? 그 연습하는 데서 했잖아요. 벌써 까먹었어. 아, 이럴 수가. 우리 연습하는 데서 많이 했기 때문에 이런 거는 껌입니다. 우리는 뭐 어려운 단계까지 다 했기 때문에. 자, 요거 깔끔하게 해주고요. 지금 딱 보니까 이 안에 들어있지만 이거 못 먹어요. 여기 막혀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구멍으로 요렇게 들어가 주라는 소리 맞죠? 완벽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세 개까지 먹었고요. 요거 부셔주기. 자, 그 다음에 이 인형 머리, 이 머리 아저씨, 머리 아저씨도 요걸로 제거해주자. 오케이, good. 자, 제거해주고요. 아, 폭탄 친구들이 또 여기 이렇게 사이좋게 옹기종기 있잖아. 얘네가 또 갖고 있나? 역시 레온의 소울을 하나 갖고 있었구만. 그리고 여기에 골목이 하나 있습니다. 이 골목으로 들어가주면 역시나 자고 있는 친구 한 마리와 이거 여기 먹을 수 있죠? 이거 왜 저기 안에 들어있는 거지? 어차피 저기 들어가려면은 이 두더지가 있어야 들어갈 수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도 들어가라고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서 폭탄 해주고 오케이, 레온의 소울 획득 다섯 개 획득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간단하게, 자, 보면은 왼쪽에 지금 왼쪽에 지금 제가 보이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점프하고 떨어지면 끝입니다. 큰일 나요. 이렇게 먹고 올라가야 됩니다. 함정이었죠. 그 다음에 여기 상자 부셔주고요. 왜냐면 혹시 모르니까. 그 다음에 여기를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빠샤! 오케이, 완벽하죠? 자, 그 다음에 요 얘도 제거해주고, 여기 계단이 지금 생겼어요. 왜, 왜 계단이 생겼나요? 바로 오른쪽 끝에 레온의 소울이 있었기 때문이죠. 자, 레온의 소울 먹어주고, 오, 예예예, 어, 깜짝이야. 그 다음에 여기에, 아이 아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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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자판기가 있습니다. 자판기를 먹어줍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은 자판기가 지금 캔이 세 개밖에 없어요. 저는 지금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완벽한 걸 보여주기 위해서 몇 판 했거든요. 잠깐만. 어, 이거 부시면은 여기 다시 새로 생기기 때문에 이걸 먹어주고 가면 됩니다. 보면은 이거를 마구 낭비하지 말라는 소리죠. 자, 오! 미끄러진다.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요거 요거 먹어주고.
자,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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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먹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지나갑니다. 지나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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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 다음에 지나가지고 세 개 남은 걸로 얘를 부셔주면 얘를 먹을 수 있다. 좋아, 레온의 소울 다 먹었어요. 이 주변에 있던 레온의 소울은 모두 찾은 것 같으니까 다음으로 넘어가자. 알았어. 일단 품절됐고 일단 뱉고 지나가주는데 이때는 두더지로 가면 된다. 여기 밑에도 갈 수 있나? 이거 궁금해. 이 다리에도 두더지가 안 통해! 안 통해, 안 통해, 안 통해. 안 통한다는 걸 새삼 깨닫고 말았어. 자, 안 통합니다. 저기는 안 돼요. 자, 이제 다음 장소로 넘어갑니다. 자, 다음 장소 도착. 여기에서는 얘 버려주고 쟤를 먹어줘야 됩니다. 여러분도 지난번에 해봐서 알겠지만 여기에서는 망치로 했던 것이 기억이 나지 않나요? 자, 망치겠지. 오케이, good. 그 다음에 레온 소울이 여기 딱 있는데 고드름이 떨어지니까 빨리 피해주고 얘 제거해주고 잘 가라. 그 다음에 얘 먹어주면서 이 위에 망치로 못을 박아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콩콩이 제거. 콩콩이, 콩콩이. 그 다음에 요거 하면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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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피해 피해 피해. 오케이. 얘도 비켜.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지금 이게 들어있는데 이 친구는 지금 Dragonic Fire가 없지만 얘를 차징하면은 불이 생기잖아요. 이걸로 녹여주라는 소리겠지? 빨리 차징을 해주면 불이 타면서 짜자잔! 이 안에 레온 소울이 또 하나 있었다. 열다섯 개 획득. 어우, 깜짝이야. 깜짝. 어, 야, 욕심 부리지 마. 하지만 동전이 너무 먹고 싶어! 야! 어, 됐어, 됐어. <laughs> 됐고요. 다음은 이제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이거 박아줘야지. 그 다음에 이거 고드름 떨어지자마자 여기 가서 따다닥 박아주고 내려오고 그 다음에 점프! 아, 아파, 아파, 아파. 자, 이런 아마추어틱하게 얘한테. 자, 그 다음에 보면은 레온의 소울이 또 하나 있는데, 아, 야야야야야, 조심, 조심. 우와, 조심하고 여기는 이게 불타는 이거 차징하면서 점프를 해야 됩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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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렇게 해야만 이거를 안전하게 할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 저기 떨어지게 된다고요. 여기 동전 먹어주고 레온의 소울 획득. 와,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휴! 하나라도 못 먹으면 다시 해야 되니까 이러면 안 되지. 화샷! 자, 제거하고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오! 야야야, 여기 조심해주고 예, 그림자에 살짝만 놔도 아우 좋아요. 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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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거. 그 다음에 여기도 아우 야야야야, 이거를 못 피하다니 충격적이구만. 이거 먹어주고 먹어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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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면서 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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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 오케이, 제거해주고. 어, 그 다음에 어 여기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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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올라가주면 이 친구가 한 명 있고요. 여기 지나가주면 어, 나 그리고 못 하나 본 것 같아 지금. 지나가면서 못 하나 슬쩍 본 것 같은데? 내가 잘못 봤나? 어, 잘못 본 것 같아요. 어허, 여기 잠깐만. 어, 이거 괜히 했다. 쟤를 자고 왔어야 되는데. 헐. 그리고 지금 에피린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 여기 어디 또 있어. 있는데 제가 못 찾았어요 지금. 이쪽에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어, 어, 여기 숨겨진 길이 있었어. 여기 숨겨진 길을 먼저 가야 되네요. 오케이, 오케이. 쟤 여기 있구나. 얘 하나 살려놓자. 얘 살려놓고 오케이, 오케이. 살려놓고 아니다. 잠자는 애들 먹으면은 뭐 이게 능력 생기니까. 오케이. 하나 먹어주고요. 열여덟 개 먹었죠? 그 다음에 여기 점프 바깥으로 바깥으로 이동. 오케이. 먹어줬습니다. 이 주변에 있던 레온의 소울은 모두 찾은 것 같으니까 다음으로 넘어가자. 알았어. 고마워. 자, 일단은 쟤 혹시 모르니까 하나 살려두고 저거 잠자는 애들 저거를 먹고 가야 되니까 자, 요거를 잽싸게 해서 쟤를 먹고 갈게요. 일단은 여기 가까이 붙어가지고 얘를 뱉어. 그리고 바로 먹어. 그리고 바로 자. 그래야지 타이밍이 딱 맞아요. 자, 일단은 코 잡니다. 에너지 회복할 건 없지만 능력을 얻기 위해서죠. 스피드 줬으면 좋겠다. 자, 커비 일어나. 저거 없어지겠어. 빨리 일어나. 커비. 오케이, 오케이. 됐어. 오, 사라지기 전에 빨리 먹어주면 자, 타이밍이 꼭 맞고요. 자, 요, 요 얘도 먹을까? 얘도 버리고 빨리 먹고 바로 자. 바로 자기, 바로 자기, 바로 자기. 자, 그 다음에 기다립니다. 커비! 일어나! 우리 에너지 회복할 거 없어. 능력만 챙겨. <laughs> 능력만. 일어나, 커비! 커비! 자, 커비 깨어났죠? 자, 그 다음에 없어지기 전에 딱 먹어주면 타이밍이 완벽하게 맞았는데 아, 스피드는 안 주네. 자, 그리고 다음 장소로 넘어갑니다. 자, 여기에 또 이 친구가 왔다리 갔다리 꿈틀꿈틀 거리고 있는데 지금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 그래서 얘는 버려주고 얘를 먹어줍니다. 그래서 크리스탈 니들로 바꾸고 대기대기. 보면은 바람이 이렇게 날아가는데 크리스탈 니들 하면은 안 날아가기 때문에 크리스탈 니들로 해야지 된다. 아우! 야야야, 이거 이거 먹고 먹고. 뭐 여기서 망설이면 안 돼요. 어, 빨리 지나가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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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여기 니들이 또 있네. 이렇게 여러분 날아가지 말라고 니들 친절하게 돼 있다는 거. 이렇게 하면 또 날아가지만 니들로 해가지고 여기서 버튼을 눌러준다. 그러면 이렇게 레온의 소울이 있다고요. 좋습니다. 우 조심조심. 어, 야야야야야. 오, 조심조심. 자, 여기 어, 자, 이거 먹어주고 먹어주고. 아, 아, 못 먹었어. 자, 그러면 니들로 바꿔서 다시 돌아가고 그 다음에 야, 먹어 먹어 먹어. 어, 그렇지. 오, 간신히 먹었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 살펴보면서 아, 저기에도 있구나. 자, 요걸로 가야 돼. 근데 여기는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으쌰. 자, 이거 먹어주고 그 다음에 어, 제발 제발 제발. 어, 야야, 여기 아프다.
잠깐만. 아, 쟤 제거해줘야 될 것 같은데. 내, 어, 내가 너무 무리해서 하고 있나 지금? 여러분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이거 먹어주고. 자, 피해주고. 크리스탈 니들. 야야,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어, 왔다리 갔다리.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우, 왔다리 갔다리. 어우, 야, 이거 바람 불기 때문에 이걸로 꼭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날아가요. 자, 요거 요거 야, 크리스탈 니들이 좋구만. 이게 땅속에 딱 박혀서 그런가 봐. 어, 야야, 이거 먹어줘야 돼. 어, 그런데 어려워. 여기 폭탄에 안 맞을 수가 없단 말이야. 이거를 잘 피해야 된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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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대 맞았지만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으, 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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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 해주고 날아가지 않게 막아주고. 아우, 아파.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먹어주고. <laughs> 벌써 에너지가 에너지가 닳고 말았어. 자, 이게 지나가지고 이걸로 지나가야겠죠? 다행이야. 삼각김밥 진작 주지. 삼각김밥. 어, 됐다, 됐다. 어, 근데 얘가, 어, 제가 저기 있어요. 저기 빨리 없애. 빨리 없애주고, 없애주고, 말미잘, 말미, 말미잘 제거. 말미잘. 어, 일로 가라는 뜻이야. 이거 제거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를 머금으라는 소리겠죠. 자, 이거 머금고 이동합니다. 오, 야야야. 오, 오, 깜짝이야. 깜짝 놀랐다, 진짜. 자, 그 다음에 여기 상자는 다 부셔줘야겠죠. 왜냐? 저기 안에 레온 소울이 들어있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저기 오른쪽에 레온 소울이 벌써 보이네요. 어, 얘 여기 껴있는 거 봐. 에이, 꼈어. 자, 제거해주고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여기 해서 여기 떨어지면 다시는 못 올라오겠네. 이거 무조건 이렇게 해야겠네. 어, 뭐지? 어, 어, 뭐지? 이거 점프하라는 소린가? 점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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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요거 제거해주면 이 안에 레온 소울이 무려 세 개나 들어있었습니다. 자, 세 개 먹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동을 해줄게요. 어, 조심하게, 조심하면서 바람이 불기 때문에 어, 이거 찍어주고, 아우, 저기 또 성난소 한 마리 피해주고, 오케이, 성난소 한 마리. 그 다음에 여기 부셔진 거 해주면, 오케이. 오, 여기 로, 레온 소울! 아우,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이거. 자, 요거 해준 다음에, 어, 아무래도 이거 뱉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내려가서. 아무래도 이거는 안 될 것 같거든요. 잠깐만, 이거 뱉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이걸로는 도저히 점프가 안 되니까. 오케이, 이렇게 하면 먹을 수가 있구나, 여러분. 이 주변에 있던 레온의 소울은 모두 찾은 것 같아. 고마워. 아까 이거 점프한 다음에 비, B키 눌렀더니 먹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다음 장소로 바로 이동을 해줍니다. 자, 보니까 어, 여기 기억난다. 여기에서 보스전, 미니 보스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성난소가 이쪽으로 올 참이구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이게, 이게 대기 대기. 자, 하고, 어, 자, 어, 성난소 조심. 아우, 여기는 무조건 이거 니들로 가야겠는데. 야야야, 니들 가운데. 자, 여기. 자, 여기, 여기, 여기로 하라는 소리겠죠? 자, 어우, 조심, 조심. 오케이, 레온 소울 하나 먹어주고요. 자, 그 다음은 또 얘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아, 레인저가 있는데? 왜 레인저가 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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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먹어야 돼. 그래도 일단 먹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반짝거리는 게 하나가 있었어요. 요거를 해주면, 자, 여기에서 여기도 하나가 들어있었구만. 자, 여기 못 보면 큰일 날 뻔했네요. 지금 그리고 레인저가 있는데요. 아, 이제 얘가 필요 없지 않을까? 레인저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면 충분히 다 쓴 것 같아. 자, 해주고 여기에 숨겨져 있는 요 레온의 소울을 하나 먹습니다. 요 바람을 좀 조심하긴 해야 돼요. 이거 먹어주고 먹어주고 오케이, 지나가줍니다. 제거. 어, 저기 또 보석이 있는데 어, 와일드 엣지가 있네요. 와일드 엣지 바로 제거해줍니다. 어, 잠깐만, 여러분 보이세요? 여기? 지금 여기 이렇게 이렇게 가네요. 자, 요거를 빨리 먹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안 되죠. 저거. 자, 그 다음에 빨리 이거 싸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대기. 자, 얘 나오면 바로 쏴주고, 바로 쏴주면 한 번 더 끝! 오케이, 좋습니다. 제가 여기서 프로스티 뭐 나왔던 것 같은데, 어, 바로 스완리나 나오고요. 자, 여기서 잘 봐야 될 게 이런 에너지 이렇게 나오고요. 지금 여기서 그렇지, 얘를 먹어야 돼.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중요하고. 아, 아파. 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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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오케이, 지금 쏴주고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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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확실히 이제 그거 니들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니들은 여기 어차피 바람 막아주기 때문에 괜찮고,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서 아주 잘 봐야 됩니다. 왜냐? 자, 잘 보고 잘 보고 있다가, 자, 이제 다음 와일드 포커스 몇 마리째까지 나오는 거야? 다섯 마리 나오나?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위에 지금 뭐 지나가는 거 요거 잘 봐야죠. 요거 이거 안 먹으면 큰일 나죠? 자, 와일드 포커스 받아라! 오케이, good! 자, 그 다음에 대기하고 있다가 아, 뭐, 어, 야, 야, 오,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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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쭈. 자, 요거 한번 날려주고, 대기 날려주고, 피해, 불망치 피해주고, 너는 멀리서 나는 원거리 공격이다. 와, 야, 아, 폭탄을 던졌어, 나한테. 자, 요거 해주면 와일드 벙커스도 제거해줍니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나는. 와일드 프로스티가 나왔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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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어, 이거, 이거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먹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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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더 먹고요. 네 개. 어, 이거 쏴주고, 피해주고, 아우. 하나, 둘, 하나, 둘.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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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하. 좋습니다. 요걸로 하면은 금방 제거되겠지. 호샷, 호샷. 오케이, good. 얘가 끝인가? 얘가 끝인 것 같은데? 우와, 완벽하죠? 좋습니다. 요거 이렇게 하면 다섯 개 다 모아가지고 완벽하게 별이 완성됐습니다.
유후! 이 주변에 있던 레온의 소울은 모두 찾은 것 같으니까 다음으로 넘어가자. 어, 근데 저거 못 보면 못 먹을 뻔했어요. 제가 이거 녹화할 때 여러분 하나라도 못 먹으면 솔직히 좀 처음부터 다시 하거든요? <laughs> 이거 여기는 다시 처음부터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처음 와가지고 잘 몰랐는데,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이거 이쪽으로 오더 떠야 돼. 어우야, 큰일 났다. 이거 말하다 보니까 깜짝 놀랐더라. 자, 쟤네는 미리미리 제거해줘야겠네. 자, 근데 이거 어떻게 이쪽으로 이동했다가 절로 가야 되겠네. 어, 여러분 아주 여기 고난이도의 그거네요. 배를 타고 착착 이동을 해주면서 얘 쟤를 제, 제거해줘. 제, 제거해! 제거해, 제거, 제거, 제거. 오케이, 제거해주고 이쪽으로 이동해서 제거해주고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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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제거해. 나를 위협하는 건 다 없애줘야 돼. 자, 가, 가. 어. 그 다음에 쟤도 제거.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동해줬다가, 그 다음에 이쪽으로 또 이동해줬다가, 야, 점프 점프 점프. 여기 오케이, 레온 소울 먹었고요. 그 다음에 좀 대기하고 있다가 이쪽으로 이동을 하라는 거겠지? 오케이. 어, 근데 넓은 시야를 가져야 돼. 안 그러면은 또 레온의 소울을 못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으쌰, 으샤샤샤샤. 오케이, 오케이. 어, 다행이죠. 어, 머금기가 있네요. 요거를 타고 가라는 소리겠지. 자, 요거를 타고 본격적으로 가봅시다. 여기 빡 부셔주면서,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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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주변을 잘 살펴봐야지. 아, 야야야야야야. 오, 깜짝이야. 아이, 아파 아파 아파. 쟤네, 아, 맞다. 이걸로 날릴 수 있었지? 내가 너무 그랬잖아. 어, 여기다. 어, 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 안돼. 백기도 안돼. 아! 어. 자, 다시 돌아가면 다시 돌아가. 다시. 안 되면은 다시 돌아가면 되거든요. 으, 으, 으. 이쪽으로, 이쪽 반대, 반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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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좋아. 여기서 점프. 오케이. 오, 힘들었다. 이거 먹기가 엄청 힘드네. 어, 뭐야? 어, 아, 야, 제거해주고 점프해주고. 어, <laughs> 야, 여기 너무 어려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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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노노노노. 가라앉는다, 가라앉는다. 노노노노노노. 자, 요거 해주고 여기서 점프 딱 타주고. 어, 큰일 날 뻔했죠? 어, 너무 어려운데 여기. 자, 나, 나 먹어주고. 오케이, 먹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 바람개비가 있다. 요거는 돌려주라는 소리. 오, 오, 나 큰일 날 뻔했네 아까. 오, 나 다시 해야 되는 줄 알고 나 너무 걱정했잖아요. 야, 야, 이거. 어, 노노노노노노. 어, 야, <laughs> 나 오늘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야, 돌려. 오케이, 돌려줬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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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저거 다칠 것 같아. 야, 이거 시간 제한 있다. 시간 제한. 시간 제한 있어. 오케이. 아! 아, 문 닫히네. 이거 시간 제한이 있어서 여러분 망설이면 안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 딱 돌려주고 바로 바로 이제는 되겠죠? 자, 좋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레온의 소울을 세 개 먹었습니다. 후, 힘들었다. 이 주변에 있던 레온의 소울은 모두 찾은 것 같으니까 다음으로 넘어가자고. 고마워. 야, 나 진짜 못하는 줄 알았다. 이제 제거해주고 뱉고. 아, 쟤, 쟤 먹었어야 되나? 아, 먹었어야 되나? 아, 모르겠다. 그냥 이동합시다. 다음으로 갑니다.
아니, 여기는 왠지 보스전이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가 그래. 어, 어허, 어허. 맥시멈 토마토. 여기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대로 레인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누구 있었지? 아하, 팬텀 디디디?
헤헤헤헤, 드디어 왔군. 나는 숙적 환몽 팬텀 디디디 대왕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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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약간 맛이 간 얼굴이야. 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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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 어, no no no. 자, 레인저 하길 잘한 건가? 아우, 얘 이번에는 저거를 던지네? 어, 노노노노노노노노. 일단은 이거는 간단하게 제거해주자. 너무 오버하지 말고. 어우, 야야야야야야. 여러분들이 조언했던 대로 어, 회피를 사용하면서 아, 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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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자, 회피. 어우, 야, 너무 쫓아오는데? 어, 노노노노노노. 아, 그만 좀 쫓아오세요. 야, 이거는 여기 나의 사랑스러운 나의 그게 있었어야 되는데. 아우. 예, 예, 어, 그만 좀 와라. 그만 좀 와. 그만 좀 와. 오케이, 요거, 요거 제거해주고. 오, 야구를. 아우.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얘네 패턴이 항상 요래. 어허, 조심 조심. 하나, 둘, 셋, 넷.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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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필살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자, 필살기 대기하고 있다가 바로 쏴줘! 그렇지. 아, 아, 이거 먹어야 돼. 먹어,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해주기. 아우, 야, 피해주고요. <laughs> 야, 너무 쫓아온다. 그만 쫓아오세요. 아, 왜 그러세요?
네가 좋아, 커비. 네가 좋다고. 네가 너무 좋아서 잡을 수가 없어.
그만 좋아해. 자, 요거 해주면 에너지가 닳겠죠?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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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케이, 피해주고 그다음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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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요거 싸주고.
네가 좋아. 안아주고 싶어. 이리 와. 네가 좋아서 안아주고 싶다고.
안아주지 마. 필요 없어.
그렇다면 내 망치로 널 때려줄 거야. 왜냐고, 네가 좋으니까. 네가 너무 좋아서 잡을 수가 없어.
내가 나 좋아하지 마. 난 너가 싫어.
싫어. 커비, 널 좋아해. 빨리 와.
뽀뽀해줄게. 싫어. 오지 마. <laughs> 가자, 가자. 오지 마, 오지 마. 필요 없어. 오지 마. 하나, 둘, 셋, 넷. 필살기 빨리, 빨리, 빨리. 어, 아, 피, 아. 얼어, 얼어, 얼어. 얼렸다, 얼렸다. 얼렸고요. 자, 디디디 대왕, 팬텀 디디디 이걸로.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많이 에너지 깎았죠? 에너지 깎았고. 야야, 망치, 망치 뱉었다, 망치. 아, 망치 먹을까? 아니, 아니야. 망치 먹지 마. 어, 화났죠? 화났습니다.
에, 내가 친구하자고 했잖아. 그렇다면 이 도르마를 돌리겠어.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 노노노노노노노. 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 옆으로 피해야 돼. 옆으로, 옆으로. 어, 됐죠? 어, 야, 얼음으로 만드는구나, 얘가. 어, 조심해야 돼. 아, 맞았어. 으, 아파, 아파, 아파. 아, no no no, no, no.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오케이. 야야, 이거 너무 아픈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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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어, 옆으로 피해주고요. 으, 피해주고. 아우, 조심, <laughs> 조심. 그만해요.
나랑 친구하자고 했잖아, 거미. 거미, 거미, 너를 때려주고 싶구나.
나 때리지 말라고. 야, 야, 이거 맞으면 몽둥이.
맴매할 거야, 맴매.
맴매하지 마. 맴매 필요 없어. 필요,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렇지, 그렇지. 야, 오케이. 어, 팬텀 디디디 물리쳤습니다. 어, 다행이야. 어, 진짜 팬텀 디디디 다섯 개나 가지고 있었네요. 레온의 소울을. 좋아요. 레온 소울. 어, 다행이다, 에피린. 자, 레온의 소울 다섯 개 획득. 예이! 잘했어, 커비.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 레온의 소울 오십일 개 했겠지? 아, 좋습니다. 레온의 소울도 컴플리트! 완벽했다, 진짜. 무서웠어요, 근데. 좋아, 블리자드 아이스. 고요. 자, 그럼 이동해줍니다. 오, 좋아, 좋아. 어, 다행이죠. 자, 이제 다음 스테이지는 저기 포가튼 오리데시아 황, 황야네요. 그 전에 가가지고 에너지를 채우고 와야 돼. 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여기 갔다가 화산 쪽 가면은 레온의 소울을 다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자, 일단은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마을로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마을 돌아가주면 여기에서 꼭 해야 될 일이 있죠. 자, 해야 될 일은 자, 유후! 저기에서 에너지 두 배 그거를 꼭 먹고 가야 돼요. 그런 다음에 그 attack up을 하나 사놔야지 그 보스를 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자, 요거 삼백 원짜리 life up을 여기서 사서 여기서 바로 먹습니다. 자, 여기서 필수 준비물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길게 누르기로 먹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attack up 사가지고 가야지 보스전을 시-, 손쉽게 끝낼 수 있다는 거. 자, 요렇게 해서 백오십 원 구매해주고 우리는 오리지네시아 황야로 갑니다. 가자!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